안녕하세요. 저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오늘은 Great Writing 공구 마지막 날이에요. 아직 일부터 사 세트는 구매 가능하시고요. 아쉽게도 Foundations랑 오 권 구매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재공구 가능하도록 얘기해 놨고요. 그런데 이제 수입서다 보니까 얼마나 오래 걸릴지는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로 예상은 하고 있지만 이거는 확실하지 않아서 Great Writing 교재 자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먼저 일부터 사 세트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나서 재공구할 때 Foundations랑 오 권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공구 예정인 twenty-first Century Reading하고 Communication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일정은 내일 유월 팔 일부터 유월 십사 일까지고요. 어, 이 교재는 Reading, Listening, 그리고 Speaking and Writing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교재예요. 이게 그 유명한 TED 강연을 기반으로 만든 교재거든요. 그냥 TED 강연을 보면 마냥 어려울 수 있는데 이 교재를 통해서 뭐 vocabulary라던가 아니면 뭐 어떻게 이, 이 강연을 들으면서 main idea도 찾고 뭐 note taking은 어떻게 하고 이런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교재를 reading하고 커뮤니케이션 따로따로 소개는 해드리는데 이왕 TED Talks 가지고 공부할 계획이시라면 두 개를 같이 병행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이 교재를 아이들과 같이 공부하시면 아시겠지만 어, 해박한 지식도 알 수 있고요. 다양한 질문이나 생각지 못했던 일들에 대해서 알게 돼서 굉장히 흥미롭게 아이가 진행을 할 거예요. 물론 때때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거를 너무 완벽하게 다 알고 가기를 원한다기보다는 이런 배경 지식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과 언어가 주는 경계선이 아니고 영어든 국어든 좋은 정보들을 다방면으로 얻을 수 있다, 즐겁게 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알려주기 좋은 교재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지금 너무 잘 활용하고 있어서 어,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공구 관련으로는 유월 팔 일 열 시에 영상 올릴 예정이고요. 그 영상 통해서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잊지 말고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부분에 아주 잠깐 twenty-first Century Reading 소개해 드릴게요. 엄청 자세하게 소개는 하지 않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어떤 점을 좀 중요시하면서 아이를 지도하는지 어, 교재 살짝 보여드리면서 안내해 드릴게요. 교재를 어떻게 공부하시면 되냐면요. 너무 뻔한 얘기긴 하지만 한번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냥 예를 들어 아이가 처음 시작을 했다. 그러면 사진을 굉장히 꼼꼼하게 보길 바란다고, 그리고 여기 캡션 나온 것도 좀 한 번쯤 봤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고요. 정말 하나하나 다 읽어보라고 꼼꼼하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모든 걸 다 알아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봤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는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Read about someone who changed her life. 그래서 여기서 뭐뭐뭐를 커버하는지 think and discuss. 그래서 why do people make changes in their lives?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질문을 하면 좀 옆에 공책에다가 생각을 조금씩 적고, 두 번째 보시면 in your opinion, what kinds of challenges are difficult to make? What kinds of changes are easy to make? 라고 이제 물어봐서 이거에 대해서 또 이제 아이가 답을 하는 거죠. 따로 공책에다가. 그리고 이제 pre-reading을 해요. 이것도 꼼꼼하게 읽고 아이가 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 여기다 적을 수 없어서 저희는 공책을 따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뭘 배우냐면 main idea가 뭔지, 그래서 지문을 읽고 그리고 여기서 찾는 거죠. 그리고 sequence words에 대해서 배워요. sequence words가 이제 이어주는 말이잖아요. 예를 들어 여기 sequence words에는 first, second, third, next, later, then, before, after, and finally 이런 말들이 sequence words래요. 그래서 아, 여기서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아이가. 그러면서 아이가 다시 complete the paragraph with the best sequence words 해서 이 information을 가지고 아이가 스스로 이제 한번 넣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습도 해보고 지문도 읽고 이런 것도 다 꼼꼼하게 보고 단어 주어진 것도 알더라도 꼭 읽어보고 이러면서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기를 장려했어요. 그러니까 진도를 빨리 나가라는 게 아니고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를 알아가면 된다고. 그래서 뭐 외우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어, 새로운 정보들을 아이가 그냥 한국어든 영어든 알았으면 좋겠으니까 여기선 영어로 배우는 거니까 그냥 새로운 정보를 영어로 알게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여기 Creating a timeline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또 여기 앞에 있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다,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고 building vocabulary, 이것도 이제 vocabulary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알고 있는 게 맞는지 확실하게 넣어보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보면 experiences, goals, impact, individual, project가 있죠. 그래서 이 단어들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match one of the bold words from the passage on page twelve with each definition. 그랬죠. 그러면 여기 이제 bold 표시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뭐 goals, inspired, project, experiences 이런 거. 이런 거가 이게 뜻이에요. definition. 그래서 이거를 맞는 단어들을 대입해 봐라. 뭐 이런 것도 있고. Getting meaning from context 해서 TED Talk을 보고 나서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는데 어떤 의미인 것 같아? 이런 거에 대한 답이에요. 유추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질문이 되는 거겠죠? 이 여자분이 블로그에 남긴 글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그 Reading skills를 develop 한 거거든요. 이 여자분이 뭘 했냐면 이 사람의 프레젠테이션을 보고 자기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블로그를 쓴 거예요, 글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사람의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실제로 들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천구 년에 이 스피커가 프레젠테이션을 한 거를 우리가 같이 시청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또 우리가 질의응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프레젠테이션을 어디 가서 볼 수 있는지 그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기재해 놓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각각 유닛이 끝날 때마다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자신이 삼십 일간 노력해서 바꾼 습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지문을 읽는 독자도 그래서 자신이 어떻게 삼십 일간 뭐 challenge를 하는지 그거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만들라고 당연히 스크립트를 쓰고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하게끔 유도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마무리를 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내일 공구 유월 팔 일 오전 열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